안녕하세요 여러분, 인디고입니다. 자, 어반스케치 훈련을 시작해 볼까요? 많이 보고 많이 그려보는 게 최고의 트레이닝입니다. 처음에는 사진을 보고 그리세요. 직접 풍경을 보고 그릴 때는 얼굴의 기울기나 자세에 따라서도 끊임없이 시점이 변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겐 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고정된 화각의 사진을 보고 시점을 찾고 가상의 선을 그어서 건물을 단순하게 그려보세요. 네모, 세모 이런 것들로 그려보는 겁니다. 자, 큰 덩어리부터 그리고 점점 디테일하게 꾸며나가는 방법을 추천합니다. 저처럼 아이패드나 포토샵에서 해보셔도 좋고요. 잡지나 프린트물에 그려봐도 좋습니다. 자, 계속해서 소실점을 찾는 연습을 하다 보면 실제 풍경을 바라봤을 때도 소실점이 보이게 되고 고정된 시점을 설정해서 종이에 옮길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우선은 사진의 부분만 그려보세요. 건물 하나, 나무 한 그루, 자동차 한 대, 다음 건물, 뒤에 있는 건물. 이렇게 개체를 연습한 다음 전체를 완성하면 더욱더 자신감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신한테 잘 맞는 펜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시간 나는 틈틈이 그림을 그리세요. 지하철이나 카페, 친구를 기다릴 때도 계속해서 그려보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laughs> 네. 자, 그럼 다들 좋은 그림 많이 그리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